아, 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융합디자인학과에 재학 중인 이 학년 한가람입니다. 아, 저는 사실 원래는 취업을 하려고 했으나 다, 어, 여러 면접 봤어요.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스무 살에 즐길 수 있는 게 있으니까 딱 그 나이 때 대학교 가고 싶고 그래서 대학교를 지원했습니다. 저는 제가 다니던 학교에 있던 선생님께서 제가 디자인 쪽으로 가려고 고민하고 있을 때 이 학교를 추천해 주셔가지고, 근데 제가 실기는 자신이 없고 근데 이 학교가 비실기라서 이 학교를 지원했습니다. 어, 고등학교 때는 영상 편집을 배웠어요. 근데 그때는 기초만 배워가지고 부족한 점이 있었고 더 배우고 싶어가지고 우리 학교에 지원을 했습니다. 우리가 일 학년 일 학기 때 컴퓨터 그래픽 스튜디오라는 수업이 있어요. 그 수업에서 어도비 프로그램 많이 사용하는데 저는 저 같은 경우는 특성화고에서 미리 배웠고, 배워왔기 때문에 다른 애들보다 과제할 때 수월하게 할 수 있었던 점이 좋았습니다. 음, 특성화고 전형이 뽑는 인원이 적어요. 근데 하지만 우리 학교 특별한 점은 복수 지원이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안심하, 안심하게 지원을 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일 학년 때 배웠던 수업 중에 컴퓨터 그래픽 스튜디오가 제일 재밌었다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그 어도비 포토샵이랑 일러스트를 사용해서 하는 수업인데 거기서 다양한 툴을 만지, 만지고 실습하는 과정이 너무 재밌었습니다. 그리고 기대되는 수업은 삼 학년 때 배운 영상 편집이에요. 왜냐하면 그 우리 학과 공식 유튜브에 올라, 올라와서 있는 우리 선배님들이 만든 영상들이 있어요. 그 영상을 보고 더 빨리 이걸 배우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. 제가 일 학, 일 학년 일 학기 때 과대도 해봤는데 과대? 어, 한 번쯤 해볼만 해요. 재밌거든요. 그리고 어, 기숙사 생활 한번 꼭 해보세요. 재밌어요. 그리고 제가 지금 현재 동아리를 하고 있어요. 연극 동아리 하고 있는데 연극 동아리? 동아리 활동 무조건 꼭 하세요. 진짜 너무 그거는 학교, 대학교 생활의 추억을 남길 수 있는 동아리니까요. 그림을 못 그려서 아니면 컴퓨터를 못해서 그런 걱정이라면 걱정하지 말고 이 학교로 오세요. 왜냐하면 기초를 탄탄히 배울 수 있고 기초를 배우고서 올라가기 때문에 아무런 걱정하지 마요. 그리고 만약에 오시면 저랑 같이 술 먹고 밥 먹고 할까요? 제가 다 사, 사줄게요. 선배, 백.